한 조사기관에서 한글에 대한 인식 실태를 조사한 결과 대부분이 한글을 정확하게 사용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당연한 결과일텐데요. 하지만 절반 이상의 응답자가 한글 맞춤법을 제대로 지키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지난해 취업 포털 사이트에서 가장 헷갈리는 맞춤법에 대해 알아봤더니 일 위는 띄어쓰기가, 이 위는 되와 돼로 나타났습니다. 얼마전이 한글날이었죠. 오늘 더 리얼 정보에서는 틀리기 쉬운 한글 맞춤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혼동하는 웬과 웬입니다. 오늘은 왠지 기분이 좋아 라고 할때 어떻게 쓰는 게 맞을까요? 왜인지의 준말인 왠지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웬은 어떠한, 어찌 된의 준말로 웬일이니, 웬만하면, 이게 웬 꽃이야 라고 할 때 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누군가 대화를 할 때 다음에 봬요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시죠. 자주 사용하는 말이지만 막상 적을 때는 뵈와 봬 중에 어느 것으로 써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뵈 뒤에 요를 붙일 때는 뵈어요가 되고 이를 줄여서 봬요라고 써야 합니다. 뵈어서라고 할 때도 뵈서라고 써야겠죠. 이외에도 많이 틀리는 맞춤법에는 어따 대고와 금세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어디에다를 줄인 어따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금세 변하다라고 할 때 지금 바로의 의미인 금시에를 줄여서 금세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외래어 같지만 순 우리말인 단어도 있습니다. 식당에서 사리 하나 추가요라고 할 때 사리는 자칫 일본어 같지만 국수나 실뭉치를 뜻하는 순 우리말입니다. 요즘 급식체를 쓴다는 청소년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정체 모를 신조어를 유행어처럼 쓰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 무분별한 신조어와 줄임말 사용으로 한글 파괴 현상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청소년들의 신조어를 따라갈 것이 아니라 어른들부터 우리 한글에 좀 더 관심을 기울이고 제대로 사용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조아연의 더 리얼 정보였습니다.